연애운이 궁금해요.
네, 네.
본인 사주.
2000년 오전 1시생.
답답하다. 답답해.
네.
안 보여. 전혀 안 보여. 본인 연애 경험이 있어?
한 두 번 정도 있는 것 같아요.
두 번? 두 번 있는 거 확실하게 맞아? 거짓말이라고 하신다 신령님이.
그냥 썸이었던 것 같아요.
거짓말하면 나는 이거 못 봐줘. 여자친구가 왜 없는 것 같아?
그거를 몰라서 왔거든요.
눈, 코, 입이 다 못생기가 서로 싸우고 있다. 네가 더 못생겼다. 네가 더 못생겼다. 네가 더 못생겼다 하고 서로 싸우고 지랄들을 하고 있다. 라고 하신다. 혼비박산이 난격이다. 엄마랑 아빠랑 사이가 안 좋지.
네, 네.
엄마랑 아빠랑 사이가 왜 안 좋아? 이거는 당신 닮았어. 이거는 당신 닮았어. 요거는 당신 닮았잖아. 집이 화목할 날이 없고 평화로울 날이 없고 서로 니 닮았다 니 닮았다 니 자식이다 니 자식이다 해가지고 계속 싸우고 있는 격이야. 그러니까 여자친구가 없잖아. 고쳐라 라고 하신다. 눈, 코, 이 구멍 이런 구멍은 다 채워라 라고 하신다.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서.
좋아하는 사람 있어?
해보려고요.
고백할 거야?
네.
사진 줘봐. 양심은 있니? 이게 올라가지 못할 나무를 지금 우르르 쳐다보면은 재수가 여기 온다고. 재수가 온부터 나가! 나가! 양심아 들어와! 올라갈 나무를 쳐다보고 본인의 격에 맞는 여성들 정확하게 간파를 해야지. 결혼은 한다 라고 하신다. 결혼할 여자분은 2064년, 본인 2064년에 병신
오, 뭐, 병신?
2064년 결혼한다라고 하신다.
그럼 어떻게 생김새가 어떻게 혹시?
생김새가 궁금해?
네.
예뻤으면 좋겠어?
예쁘면 너무 좋죠.
욕심쟁이야? 자, 수도베라이. 장발.
장발, 장발 좋아요.
동그란 눈이네.
어, 돼지.
건치네. 건치.
어,
장발 동그란 눈이네. 건치네. 자, 2064년에 본인의 신부감입니다.
아,
이거를 점지해가지고 항상 마음속에 새기고
아, 네.
타인과의 긴밀한 관계가 어렵고 정이 없다는 소리를 좀 많이 듣고 반복하는 일상이 지겹고 평상복으로 편한 옷들이 좀 편하고 변화는 강하지만은 실행은 좀 미약하고 INTP 논리적인 사슬가. 우리 신령님께서 MBTI도 요새 보신다. MG 신령님이시다. 그래가 나는 기도하러 갈 때도 그냥 기도문 안 듣고 비트 깔린 걸로 들어. 나는 기도도 막 검은색이 막 왔다 갔다, 검은색이 막 왔다 갔다 해. 검은색이.
검은색이요.
뒤로 가보세요. 여기가 지금 크모타. 집에 혼자 있을 때 텔레비로 컴퓨터로 맨날 이상한 거 보고 있네. 야한 거 보고 있잖아. 주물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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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여기가 까매진다 하신다. 컴퓨터 할 때, 텔레비 볼 때, 핸드폰 할 때 다른 거 하지 마세요.
네.
그리고 브라질리언 왁싱을 꼭 가라 라고 하신다.
브라질리언이요?
브라질리언 왁싱 할 때 그 요새 슈가링 같은 거 안 아픈 거 있어. 돌돌 말아갖고 하는 거 그런 거 하면은 연간에 연권으로 끊으면 또 괜찮더라고 보니까는. 집에 엄마 계시지.
네, 집에 엄마
엄마가 무슨 띠야?
아니요, 네.
호랑이 띠 엄마. 엄마가 골라주는 옷 입지 마. 이 체크 남방, 족같은 체크 남방 이거 갖다 버리셔야 됩니다. 라고 하신다.
음.
팬티, 엄마가 사준 팬티 입지.
네, 엄마가 사준 팬티.
짱구 팬티 입었지.
대짱구 팬티.
도라에몽 팬티 입었지.
네, 도라에몽 팬티.
그거 다 갖다 버려라. 라고 하신다. 정 마음의 얼음은 티니핑이라도 버려라. 라고 하신다.
티니핑.
푸른 바다가 넘실대고 있는데 100명이, 200명이, 300명이 군사를 거느리고 있는 장군이 있어요. 전두지휘를 하는 장군.
그,
그 맞은편에 있어. 외로움이야.
외노?
머리를 잘 묶었네. 족밥 외로움이다. 이번 생에는 빌면서 살아야 된다고. 아무쪼록 착한 행동 많이 하고 아무쪼록 선한 일 많이 하고 그래야 여자친구가 생기는 거다. 알았어?
네, 네.
자, 내년엔 여자친구가 들어오는지 깃발 하나 뽑아보자.
예.
나가세요. 돈 안 받을 테니까 나가세요. 핸드폰 갖고 나가세요. 그 앞에 수역 그 적어놓은 계좌로 계좌이체 하시면 됩니다. 10년이 뭐야. 20년 동안 아무것도 없는데 뭐를 봐줘.